칠흑같이 어두운 긴 터널 같은 2020년, 아무도 1년 전 이 시간에 코로나 전 세계를 뒤덮여서 이처럼 힘들고 암울하게 할까 하는 생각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전혀 생각할 수 없었던 아픔 속에서 지구촌에 너무나도 많은 사망자가 발생을 했고, 하루에 지구촌에서 COVID-19이라고 하는 질병과 변종 바이러스의 발생자가 20만 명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건 그런 코로나의 악영향 속에서도 전혀 부담감 없이 살아가는 무리가 있는가 하면 또 그 전염병의 고통 속에서 괴로움을 호소하는 사람들도 너무나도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함께 읽었던 시편 73편을 보게 되면 하나님을 믿는 시인은 도대체 왜 안 믿는 사람은 너무나도 잘 되고 안 믿는 사람은 모든 일에 다 편안한데 믿는 나는 왜 이리도 힘들고 왜 이렇게도 고통스러울까? 여기에 너무나도 갈등을 느끼고 우울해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도대체 저들은 희낙낙하며 저렇게 즐겨하는데 왜 믿는 나는 어려움과 아픔과 고난을 겪어야 될까? 정말 회의를 일으키면서 답을 얻지 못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그 성전에 올라가서 들어가는 순간 마음속에 번개처럼 스치며 지나가는 한 생각, 그게 뭐냐? 미끄럼틀이라는 겁니다. 어린아이들이 미끄럼틀을 막 기어서 올라갑니다. 그리고서 신나게 미끄러 내려가듯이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하나님 없는 사람들에게 미끄럼틀을 줬기 때문에 신나게 그들이 살아가지만 결국은 뭐예요? 죽음 이후가 영생과 영벌이 명확하게 갈라진다는 사실을 깨닫고 수고를 치면서 그가 한 가지 결심을 해요. 난 이 순간부터 딱 한 가지 결심하리라. 다른 것 다 등 돌리고 하나님만 가까이 하리라. 하나님만 가까이 하리라. 2020년 코로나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참 많이 멀어지셨어요. 아직 정확한 통계는 안 나왔습니다만 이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의 크리스찬들이 약 40% 이상 줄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남아있는 60%가 하나님이 멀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2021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없는 사람들을 그들의 형통함을 부러워할 게 아니라 2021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로 마음속에 굳게 다짐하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죠. 오늘 28절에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이 결론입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기에 가까이라는 말은 케라바라는 단어인데 접근한다. 조금씩 조금씩 나아간다. 가까이 가까이 나아간다. 매일매일 움직여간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제가 기억해야 될 것은 2021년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간, 나는 올 한 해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지금껏 살아왔던 내 삶에서 어떤 것들로 접근해 갈 건가? 예를 듭니다. 하루에 성경 한 장도 제대로 읽지 않고 지나왔다면 내가 오늘부터는 성경 한 장씩 읽으리라. 한 달 동안 한 장씩 읽고 2월 달에는 두 장씩 읽고 3월 달에는 석 장씩 읽고 하는 식으로 내 삶이 조금씩 조금씩 그분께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 되도록 나를 드리는 삶이 되는 것. 이게 2021년을 맞이하는 우리들의 삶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살아왔다면, 하루에 10기도로 내 기도의 전부가 되었다고 한다면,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리라.
내가 어떻게 하면 그분을 조금씩 가까이 나갈 것인가. 여기에서 오늘 이 시간 결단하고 그것을 실천에 옮기는 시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25편 14절에 보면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뭡니까? 하나님과 내가 서로 교통해지는 것, 서로 친교를 나누는 것, 그분과 내가 가까워지는 것. 그냥 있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대화가 통하고 서로 소통이 되어지고 서로 알아가는 관계성이 깊어져가는 단계가 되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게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다. 창세기 18장 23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 성의 멸망을 이야기를 듣고 경고 듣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갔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갔다. 그리고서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십니까? 하나님께 물어요. 만약에 이 성에 하나님 의인 56만 있다면 어떻게? 내가 그것을 멸하지 않을게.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갔던 아브라함, 조카 롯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대화가 서로 소통이 됐다고 하는 거예요. 레위기 10장 3절에 보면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다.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 거룩함을 나타내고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 영광을 나타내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도 예측컨대 WHO 세계보건기구 긴급대응팀장인 마이크 라이언은 어제 워싱턴 포스트지에서 이런 경고를 했습니다. 더 강력한 팬데믹이 오고 있다. 경고를 했어요. 지금 코로나는 비교가 되지 않는 더 강력한 팬데믹, 전염병이 지구촌에 오고 있다고 경고를 했어요. 29일 날은 영국의 변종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하루에 4만 명이 감염자가 생겨지고 있어요. 예측을 불과하는데 전염성이 코로나 19보다 2배가량 강력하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제 곁에도 잘 아는 목사님, 코로나로 인해서 두 분이 소천을 하셨어요. 소천할 때는 가족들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도 없었어요. 전염병 환자는 그냥 둘둘 말아서 질병본부의 직원이 화장시켜버리고 가족들에게 오는 건 장례식도 참석 못하고 한 줌의 재만 항아리 속에 담겨져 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아무도 여기에서 자유할 수가 없고 이런 경고 속에서 우리는 살 길이 뭐냐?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구체적으로 그분을 가까이 하는 삶이 될 것인가를 생각하시고 1월 1일 오늘부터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두 번째로 내게 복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정말 복을 좋아합니다. 복이라면 눈이 크게 떠져요. 이 복은 뭐냐? 토브라는 말인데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즐거워하는 것, 내가 여기에 플러스가 된다고 생각하는 것, 즉 내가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내가 가장 즐겨하는 것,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내 삶의 플러스가 되는 것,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 이거라고 두 번째 고백을 해요. 즉 무엇을 사랑하냐 그 말이에요. 두 번째, 여러분까지는 무엇을 사랑할 거냐? 하나님을 사랑하겠다는 거죠. 우리는 내 삶에서 하루의 시간 가운데 가장 많은 시간이 투자되고 있는 것, 그걸 사랑하고 있어요. 내게 있는 수입 가운데서 가장 많은 재원이 지출되는 것, 그걸 사랑하고 있어요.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가장 많이 거기에 내 마음이 쏟아져 가고 있는 것, 그걸 사랑하고 있는 것. 그게 바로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내 인생의 플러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기억할 것은 내가 무엇을 사랑하느냐, 그것이 바로 내게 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2021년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의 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2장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다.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셔서 거룩하게 하셨다. 사실 주일의 개념은 우리에게 또 찾아온 주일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되게 하신 날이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그 복되게 하신 날인 것을 기억을 하시고, 또 한 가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누가복음 11장 28절에 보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 그게 바로 복이다. 오늘 그런 축복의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 특별히 로마서 4장 8절에 보면 주님께서 그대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이 복이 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고 용서받았다고 하는 것, 그게 바로 복이다. 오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돈이 내가 원하는 만큼 많아지는 게 복이다 생각합니다. 내가 흥겹게 즐겁게 여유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게 복이다, 행복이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단 한 곳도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복이다. 죄사함 받은 게 복이다. 주인이 복이다. 그리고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게 복이다. 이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를 맞이하게 되면 해가 뜨는 것, 일출을 바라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복을 빈다고 하죠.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그것도 못하게 하고 온라인으로 올해는 일출을 텔레비전 방송이 일제 전부 영상으로 현장에서 중계를 한다고 그래요. 그걸 말하면서 뭐라고 할까? 여러분, 코로나19 때문에 교회들이 송구영신 예배를 31일 날 아침부터 시작해 드리는 교회들이 대부분이고요. 이 영시 예배도 못 드리고 아침 8시에 모여서 드린다 하는 교회들도 있고요. 다양하게 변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과 저는 어떤 변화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이 나의 복이다. 말씀만이 나의 복이다. 주일만이 나의 복이다. 죄사함 받는 것만이 나의 복이다. 이것만 가슴에 확증하며 2021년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여기 전파한다는 말은 사파라는 단어인데 자세히 말한다, 간증한다, 이야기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뭘 자랑할까? 2021년은 뭘 자랑할까? 어떤 사람은요, 모여 앉기만 하면 자식 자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모여 앉기만 하면 정말 명예를 자랑하는 사람, 권력을 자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앉기만 하면 돈 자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앉기만 하면 자기 미모를 자랑하는 사람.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내 피난처로 삼아서 그걸 간증하겠다. 이 뭐예요? 체험적인 신앙을 간증하겠다 그 소리예요. 2021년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신 사실을 내가 겪었던 경험을 신앙의 간증을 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13편 6절에 보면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피난처가 되어서 그 하나님을 만나고 났더니 내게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 이걸 전할 수 있어야 된다.
시편 46편 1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 것을 간증했다는 거예요. 잠언 14장 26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는 피난처가 있으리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분명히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 이렇게 약속합니다. 시편 103편 18절에 보면 높은 산들은 사냥을 위함이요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다. 저마다 생긴 대로 피난처가 다 달라요. 그와 마찬가지로 요엘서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사람에게 피난처가 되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합니다. 여러분들이 30일 날 뉴스를 보셔서 다 아실 겁니다. 삼성 부회장 이재용 씨가 선거 결심 공판에서 9년의 구형을 받았죠. 그 구형이 되어지기 직전에 마지막 할 말이 뭐가 있냐. 그때 그는 짤막하게 눈물을 지으면서 국격 있는 새로운 삼성을 만들어서 긴 투병생활 속에 돌아가신 아버지에게 효도하고 싶다. 그 한마디가 상당히 많은 심금을 울렸어요. 이재용 씨 머릿속에는 삼성만 생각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그 일에만 가까이 하고 집중하고 거기에만 사랑하고 빠져있고 그리고 결국은 그걸 자랑하고 싶다는 거예요. 기업이라고 하는 건 영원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영원하지 못하는 걸 붙잡아야 우리에게는 허무함밖에 남는 게 없습니다. 참 안타까웠어요. 눈물을 짓는 모습은 애처로웠지만, 아, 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났어야 되는데 하는 아쉬움을 가지고 합니다. 오늘 시편 73편 28절 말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다. 하나님을 내 피난처로 삼아서 나는 그 신앙을 간증하는 2021년이 되겠다라고 굳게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